안녕하세요. 피치트리씨티 사는 부동산 아줌마 Sunny Vetters입니다. 오늘은 이곳 피치트리씨티에 짓고 있는 새 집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이곳은 풀티홈 중에서도 존 윌랜드 Home and Neighborhood에 속해 있는 에버튼 파크사이드 쪽이에요. 피치트리씨티에 짓고 있는 새 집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. 이곳 에버튼 파크사이드 쪽만 피치트리씨티에 있는 초중고를 가게 되어 있어요. 모델 홈 이 층에서 내려다본 이곳 파크사이드의 정 안방을 나서면 이 층으로 방이 세 개가 더 있습니다. 이곳은 첫 번째 방이고요. 화장실 너무 귀엽죠? 작은 방을 나와서 이렇게 복도를 쭉 따라가다 보시면 또 다른 방이 나타나요. 이곳은 발코니와 같이 붙어 있어서 해도 잘 들고 아주 귀엽습니다. 또 이곳을 나와 옆으로 가보시면 다른 방이 있는데요. 이 두 작은 방은 잭앤질로 화장실을 나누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드디어 이 집의 하이라이트 삼 층인데요. 꼭 다락방에 올라가 보는 작은 소녀가 된 기분이에요. 삼 층으로 올라오시면 거실처럼 쓰실 수 있는 작은 패밀리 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요렇게 거실을 지나시면 아주 큰 방이 나오는데요. 방 사이즈가 아주 크고 그리고 요렇게 화장실도 따로 구비되어 있답니다. 구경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자꾸만 뒤를 돌아보게 되네요. 이 집이 제 집이었으면 좋겠어요.
자, 보시니까 어떠세요? 너무 좋죠? 당연히 모델 홈은 업그레이드가 빵빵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더 좋아 보이기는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겨우 삼십 개밖에 남지 않은 이곳에 한번 와서 구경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? 좋아요, 구독, 알람 부탁드립니다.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전화주세요.